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저도 여러분들의 기도로 잘 지냈는데요. 어, 내일부터 with 코로나로 전환이 되면서 어, 단계적으로 이제 완화가 되어진다고 합니다. 그동안 많이 기다려왔던 순간들이 오고 있는 것 같아서 참 기쁘고 감사한데요. 어, 아시겠지만 이제 교회에도 어, 그 참, 참석 인원이 이 의자 수의 오십 퍼센트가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만약에 모두가 접종을 하셨으면 전체가 다 참여해도, 이 인원수 전체가 참여해도 괜찮다라는 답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발맞추어 교회도 문을 열고 또 이제 특별 저녁 집회와 또 특별 새벽 기도로 한 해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영적인 부분을 새로 다시 한번 다지고 세워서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믿음을 회복시켜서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성도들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또 하나님과 좀 멀어진 분들이 계세요. 또 온라인으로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신 분도 계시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다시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 주시고 또 이제 서서히 일상이 회복되어지고 with 코로나로 완전히 전환이 되어질 때 어, 이제는 이 코로나가 어, 독감의 한 일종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런 날이 오기 위해서 여러분 어, 완벽한 치료제가 나와야 할 텐데요. 어, 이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건강 어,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이제 심방을 가면서 보니까 하나님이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놓으셨어요. 예. 한 주간 동안 잘 몰랐는데 예, 어제 보니까 언제 갑자기 그렇게 울긋불긋 또 노랗게 이렇게 물을 들여놓으셨는지 여러분 대자연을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자연을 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귀한 한 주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다니엘이 벨사살에게 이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일들을 먼저 상기시킵니다. 그 선왕이 교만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게 되었고요. 결국은 나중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를 회복시켜 주셨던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이 선왕의 이 교만함을 그대로 답습했다라고 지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잘못을 다 알고도 여전히 벨사살은 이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겸손하지 아니하게 될 때 또 하나님을 더 모욕하고 하나님 앞에 성전의 기명들을 다 가지고 술을 마시게 되죠. 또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은 부분까지도 이 다니엘은 모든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 일들로 인해서 벽에서부터 손가락이 나와서 어, 글을 쓰게 되고요. 그 글을 쓰게 된 해석을 해석하는 본문이 이제 곧 나오게 되는데요. 결국 하나님께서 왕의 시대를 이제 끝내게 하셨다. 결국 심판하심으로 왕뿐만 아니라 이 나라가 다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허락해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오히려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스스로 높여서 하늘의 주재를 거역하고 그 전 기명을 왕의 앞으로 다 가져다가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동, 철과 목석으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자, 지금 다니엘은 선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이 이야기들을 쭉 설명하면서 그때 있었던 일들을 상기시킵니다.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면서 그 상황을 생각나게 하죠. 그리고 나서 벨사살 왕의 이야기로 화두를 돌리게 됩니다. 벨사살은 느부갓네살 왕이 어떠한 일이 있었고 어떻게 고난을 당했고 결국 어떻게 심판을 받았으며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하셨는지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사살은 자신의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겸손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교만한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마음을 낮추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욕하는, 하나님을 거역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것을 다니엘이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최고의 권력과 번영을 누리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고 짐승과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고 높여 주셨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런데 결국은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나서 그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조서를 꾸며서 만방에 선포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조서를 꾸미게 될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인정했다라는 말씀이. 자, 그런데 벨사살 왕은 그의 후손으로 그 전례를 다 알고 그 이전에 있었던 모든 상황들을 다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게 됩니까? 교만한 모습으로 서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교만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능멸하기까지 했던 것을 보게 되죠. 자, 어떻게 하나님을 능멸했습니까? 벨사살이 모든 것을 다 알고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스스로를 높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의 전 기명들을 다 가져다가 거기에 술을 마시며 잔치를 베풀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이 우상들을, 신상을 또 가져다가 그 신상 앞에 절하고 찬양하고 그 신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사실이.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는 찬양하지 아니하고 죽은 신들을 찬양하고 죽은 우상들에게 숭배하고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주 말씀드렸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싫어하시고 또 우상 숭배하는 자를 싫어하시고 미워하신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레미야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에도 보면 교만한 자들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가 흑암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흑암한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흑암이 되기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을 인하여 은근히 곡할 것이며 여호와의 양무리가 사로잡힘을 인하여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교만하지 말지어다 라고 선포하시죠. 교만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교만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사망의 그늘로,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게 될 것이고 너희들은 곡하게 될 것이고 통곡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심을 통해서 곡하게 되고 통곡하는 일을 만드시겠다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겸손함으로 허리를 동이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다니엘은 이 우상숭배에 대한 부분 역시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즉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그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이렇게 선포하죠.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다니엘이 벨사살 왕에게 언급한 것을 보게 되면 그 금과 은과 또 동과 철과 나무나 돌 등으로 만들어진 신상들은 그 신상들 자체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아무것도 알지도 못하는 그런 신들이다라는 거죠. 그, 즉, 그들, 그 신들의 정체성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상들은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생명조차도 없다. 그냥 물건일 뿐이라는 거예요. 돌로 만들어졌고 쇠로 만들어졌고 철로 만들어졌고 나무로 만들어진 그저 우상일 뿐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물이나 어떤 인간보다도 못한 존재가 바로 이 우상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도 우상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으로 소리도 못하느니라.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사람이 원하는 대로 만들고 금과 은과 철과 동과 나무와 뭐 이런 여러 가지 흙으로 만들어진 우상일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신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물건일 뿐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사람들의 눈에 이 보이는 것을 또 만들어내고 그 만들어낸 우상 앞에 절을 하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해서 절할 뿐만 아니라 그거를 섬기고 또 그것 앞에 가서 빌고 또 그것들을 믿는 것을 보게 돼요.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불쌍합니까? 제가 이 앞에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 저 앞에서 절하고 비벼대고 엎드리고 이런 걸 보면 너무너무 안타깝고 너무너무 불쌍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우상 숭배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미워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우상을 만드는 자나 그것을 의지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그 우상과 똑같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만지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냄새도 못 맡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물건일 뿐인 그런 우상과 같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다니엘이 이 벨사살에게 했던 말을 우리는 마음 깊이 새겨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이 우상들의 무가치함에 대해서 언급했던 다니엘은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도 두 가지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절대 주권에 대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호흡을 주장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며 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은 곧 당신의 호흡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벨사살의 호흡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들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모든 호흡을 다스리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우리의 생명이 달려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실 때 생령이 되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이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 가서 빌고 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게 되면 우리의 생명을 살려내시는 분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호흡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사실이. 그래서 시편 백사 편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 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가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하시던 방향에서부터 이 얼굴을 돌리시게 되고, 그러면 우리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고, 결국 우리의 호흡을 취하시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죽어서 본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생명이 달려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조차 누구에게서부터 나옵니까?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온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사실이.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도 보게 되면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무엇입니까? 결국 모든 행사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분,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힘과 권력과 세상의 부귀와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될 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구하고 내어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길을 예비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계획하는 것 같고, 우리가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것 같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작정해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이끌어 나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의 힘으로 추진하고 만들어가고 있는 모든 그 부분조차도 하나님의 작정 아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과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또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이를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사람이 제비를 뽑고 사람이 무엇을 뽑는 것 같고 정하는 것 같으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잠언 이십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도 보게 되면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여러분 모든 일의 작정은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계획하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작정하는 것 같으나 그 모든 마음과 모든 형편과 상황을 조정하시고 움직이시고 결국 결과를 만들어 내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이 세 구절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모든 계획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제비도 사람이 뽑는 것 같지만 주도적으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작정도 하나님이 이루시고, 모든 계획과 섭리와 다스리심도 누구에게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자, 일의 작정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결국 우리의 삶의 한순간순간들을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셔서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을 바라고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않은 벨사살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메시지를 보내십니다. 결국 벽에서부터 손이 나와서 이 알 수 없는 글을 썼다라고 말씀하죠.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바벨론 제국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제국을 이제 끝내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선포의 말씀이에요. 벨사살 개인의 생명도 멈추게 하실 뿐만 아니라 바벨론 제국의 모든 것도 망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선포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은 비단 바벨론만을 향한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이 본문을 해석해 보면 바벨론 제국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결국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바벨론을 향해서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를 보내시고 결국 그 바벨론은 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므로 바벨론 제국의 멸망은 곧 세상 나라의 멸망의 예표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아멘.
바로 이 본문의 말씀은 천사가 바벨론을 향해서 완전히 바벨론이 무너졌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내용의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우상숭배와 또 더럽고 가증한 죄악과 이 음행과 방탕함이 난무하는 이 세상이 이 멸망을 앞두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죄악이 관영하고 음행이 판을 치고 방탕한 것이 난무하게 될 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결국은 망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에서도 바벨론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이 선고를 받은 이후에 멸망을 받았던 것처럼 바로 이미 심판을 선고받은 이 세상 역시도 이 멸망을 목전에 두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이 심판을 받기 전까지 어떻게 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바로 바벨론 사람들처럼 죄와 방탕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 우리 하나님의 심판의 손이 이미 바벨론 성을 깨뜨릴 준비를 하고 계심을 깨닫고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된 세상으로부터 우리는 빠져나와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세상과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고 세상과 벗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 동일하게 살고 있는 것 같으나 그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구별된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여러분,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거기서부터 나오라 라고 말씀하죠. 그 죄악된 세상에서부터 나와서 죄에 참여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받을 재앙을 그대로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 있지만은 이 세상과 동일하게 멸망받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 아래 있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과는 구별된, 세상 사람들과는 동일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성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의 삶을 살아 올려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부터 우리는 나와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우리 구원의 산성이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안에 거하는 우리가 아니라 예수 안에 거하고, 세상 가운데 속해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모든 주관자 되시고 섭리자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리고 날마다 구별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림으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삶을 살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